캐나다 매스컴 통신과 캐나다군 무기 싱크탱크 매체 프레이저 리뷰에 따르면 캐나다 국방장관이 구 차 비행에 이어서 엔진 안정성 시험을 마치고 있는 한국형 KF-21 보라매 전투기에 관해 유례없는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기존에 도입을 준비 중이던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 대신 KF-21 전투기는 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전투기라고 보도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에프 삼십오를 모두 도입하는 것보단 KF-21 전투기와 병행해 도입하는 방식을 새롭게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캐나다는 매우 어려워진 국제세계 정세 속에서 더 이상 미국의 보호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들이만의 독자적인 군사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절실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캐나다가 가지고 있는 건 노후화된 호넷 전투기뿐 차세대 전투기는 보유하고 있지 않죠. 더욱이 캐나다 영공에서는 미그기와 수호이 전투기가 시베리아를 넘어 번번하게 침범하다 보니 이러한 고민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정부와 국방부는 노후화된 전투기를 대체할 새로운 전투기 도입 사업을 빠르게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을 캐나다판 최신형 전투기 도입 사업 씨알에프이라고 부르며 라팔과 에프 삼십오가 경쟁하였고 결과는 에프 삼십오의 승리였습니다. 그런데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만 도입하는 줄 알았던 캐나다 측에서 또 하나의 변수가 생겼습니다. 바로 KF-21 전투기인데요. 프레이저 리뷰에서 언급한 KF-21 전투기는 현재를 기준으로 캐나다 공군이 운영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성능을 포함한 가성비 있는 현실적인 전투기로서 수량이 적은 미국산 에프에이 슈퍼호넷과는 달리 압도적인 양산 대수로 세계 각지에서 한국 공군의 창이자 방패로 활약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한국의 입장에서 보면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는 KF-21 전투기의 수출을 위하여 반드시 극복해야 하는 최대의 난관입니다. 아직 KF-21은 십 회 이상의 시험 비행을 앞두고 수차례 이착륙을 반복하고 있으며 한마디로 완벽히 만들어진 전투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군사 동맹국으로 꼽히는 캐나다에게 구매 제한을 추진할 만큼 걸작의 전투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는 대체 왜 미국산 에프 삼십오 대신 KF-21 전투기 도입을 검토하게 된 것일까요? 이러한 이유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유지비가 KF-21 전투기에 비해 무려 네 배 이상 비싸기 때문입니다. 값비싼 유지비에 비해 캐나다 공군의 예산은 미국에게 방위를 의존해온 터라 턱없이 부족한 것이 첫 번째 문제이며, 미국에서 에프 삼십오 전투기는 시험 비행 도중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켜 도입국들 사이에서 서서히 신뢰성을 잃고 있는데요. 또한 에프 삼십오는 스텔스 기체이기 때문에 무장량이 KF-21 전투기보다 적어 순간 화력 투사면에서 매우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프레이저 리뷰 매체는 캐나다 공군이 화력 투사에 적합한 다목적 전투기를 찾고 있는데 KF-21 전투기가 이러한 목적성에 맞는 전투기라 설명하면서 최소 사십 대 이상의 확보를 목표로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오래전부터 한국산 무기에 큰 관심을 보여왔고 최근까지도 한국산 무기의 구매를 고민해왔던 캐나다가 KF-21 도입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사안을 밝히며 도입에 대한 마음을 완벽히 잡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반면 과거 에프 삼십오 에이를 도입하는 것에만 집중해버린 캐나다 공군의 전력은 굉장히 위태롭습니다. 지난 칠월 에프 삼십오가 추락한 이후로 캐나다 국방장관이 새로운 대체제를 확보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또한 미국산 에프 삼십오 에이의 작전 반경으로는 캐나다의 영공방어를 온전히 메울 수 없다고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캐나다 공군 대변인은 인터뷰에서 씨알에프 프로그램에 자금이 지원되면 KF-21 구매를 추진할 것이고 KF-21이 캐나다 공군에 인수되는 시기를 이십칠 년으로 생각하고 있다며 에프 삼십오를 대체하거나 병행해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로서는 KF-21 기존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만 된다면 첫 구매국으로 캐나다가 KF-21을 받아보는 엄청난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캐나다 정부가 KF-21을 선택한 또 다른 이유는 캐나다 공군의 신규 전투기 구입 프로젝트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약 오 년에 걸쳐 진행된 차세대 군현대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추진됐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은 대한민국에게 엄청난 호재가 되었는데요. 해외 수출이 원활하게 진행되며 KF-21 전투기의 수량이 많아질수록 우리 공군은 성능과 질적인 면으로 중국 공군은 물론 일본의 항자대를 압도하게 됩니다. 이것은 중국과 일본에게 굉장히 수치스러우면서 동시에 공포스러운 이야기입니다. 거의 모든 방위비를 해공군에게 몰빵하는데도 한국에게 밀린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은 이천이십 년 중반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KF-21 보라매 백이십 기에 이어서 추가적인 배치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로우급을 크게 줄이고 하이급과 미들급의 성능을 자랑하는 전투기 수량을 대폭 늘린 것인데요. 큰 틀에서 본다면 우리 공군의 전술기 보유량과 전투력이 크게 늘어나는 엄청난 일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KF-21 전투기가 늘어나는 것에 굉장히 예민한 중국은 속이 바싹 타들어가고 있던 상황 속에서 한국산 무기들이 추가적으로 활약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KF-21 전투기를 총동원한 편대 비행훈련을 추가적으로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 소식에 중국 정부는 뒤집어졌고 안 그래도 한국군의 현무미사일 수량이 육천 발에 가까워 심기가 불편하던 차에 한국이 KF-21 전투기로 편대 비행까지 하니 중국의 복장이 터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불과 삼 개월 만인 구월에 한국은 KF-21의 비행 이륙과 함께 육십 대 추가 도입을 새롭게 언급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군사력이 강해지면 고작 태평양 주둔 미군을 상대하는 것조차 버거워하는 중국으로서 더 이상은 한국 공군의 위력을 무시할래야 무시할 수 없게 됐는데요. 이 때문에 최근 중국 정부가 한국에게 미국과 가까이 붙지 말고 우리와 친하게 지내달라는 간절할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무력으로 한국을 짓밟을 수가 없으니 어르고 달래며 설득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게다가 만약 한국이 KF-21을 오 세대 스텔스기로 개조하는 블록쓰리 사업에 성공한다면 한국은 오 세대기 보유량이 이백 대가 넘어가게 됩니다. 심지어 다른 수출 사업에 성공해 KF-21의 양산 대수가 늘어날 경우 소유량이 더 늘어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이 모든 것을 증명하듯 지난 구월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KF-21 전투기 추가 생산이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은 한국산 무기들을 통해 적대 국가들의 팽창을 저지하고 있는 상황이며 더욱이 강력해지는 중국 공중력에 대응할 전투기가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KF-21 전투기이죠. 한국산 무기들을 도입한 국가들은 그 판단에 대해 상당한 만족감을 지니고 있으며 한국 또한 무기 수출에 자신이 있습니다. 캐나다 역시 적국가를 향한 공중전에 맞서기 위해 KF-21을 진지하게 검토하는 순간이 온 것입니다. 현 상황에 대하여 향후 귀추가 주목되는군요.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 이상.